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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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노. 아유, 몸에 힘도 없고, 막. 아유, 오늘 내일 한다, 오늘 내일 해.
아버님, 아직도 몸 안 좋으세요? 아, 그 제가 아는 언니한테 호박 좀 구해왔어요.
죽겠다.
제가 이거 호박죽 끓여드릴게요.
호박 안 먹는다.
아니, 뭘 드시고 싶으신데요?
뭐, 보신하는 거 이런 걸 해줘야지, 이런 막. 기러기만 팍 쏟고만 내가 벌떡 일나고 이런 거 좀 해도.
보양식이요? 어르신들이 좋아할 만한 보양식? 울산 보양식? 아, 뭐가 있지? 울산 맛 좀 볼래? 나왔다, 나왔다. 와! 와! 와, 이게 뭐야? 어머, 전복 살아있어. 얘 막 움직여. 새우도 있네요.
빨간 야,
아, 가리비가 원래 이렇게 통통한가? 사장님, 새까만 거 얘 뭐예요? 아니, 잠깐만요. 사장님, 세수해야 됩니까? <laughs> 근데 이건가요? 야,
가리비 내 얼굴만 하네. 와, 키조개.
키조개. 키가 크다. 엄청 크네.
와, 순간 안에 막 인어공주 있는 줄 알았네. 너무 커서 보세요.
와! 와! 테니스 공 아닙니까? 이 정도 크기는? 국물 향만 맡았는데 녹용을 한 재 복용한 느낌이라나?
응. 아, 점점 미식가가 되고 있어요.
사장님 한약재 들어갔죠?
아, 보신이죠. 예.
봐봐. 맞춰봐. 맞출 수 있어요? 안에 뭐 들었는지.
안 맞출 수 있죠.
뭐.
감초 들어가죠, 선생님.
아, 다 들어. 사장님, 당귀 들어가죠? 구기자.
비밀입니다.
아! 와, 얘는 뭐예요? 얘 닭이야? 오리인가? 사장님, 이 고기는 뭐예요?
오리입니다.
오리!
요새 이 육해공이 만났다는 거는 이거 오늘 하나 먹으면 일주일 동안은 안 된다.
와, 이거는 남북 정상회담보다 더욱더 값진 맛 납니다. 이래 봐야 되거든요. 이게, 와! 근데 이거 진짜 식구들이 오면 비주얼의 신선함의 서프라이즈의 연속이네. 해신탕이 아니라
우당탕.
회갑, 칠순.
특별한 날.
그리고 정말 좋은 날에는 요거 한 상 나오면 내가 이때까지 내 자신 너무 잘 키웠다.
여자야, 요녀야!
이거 뭐 원기 회복된다 이런 느낌 지금 바로 오거든요. 출산하신 분 요거 먹으면 그날 밤에 아주 막 난리 납니다.
이거 성장하고 있는 아이들도 키가 안 큰다 이러면 이거 내일 당장 15cm 큽니다.
내가 볼 땐 안 나던 머리가 날 것 같아.
아, 그건 내가 먹어야 되네.
분명히 내가 들어올 때 미세먼지 때문에 눈이랑 목이 칼칼했는데 갑자기 이걸 보는 순간 눈이 맑아졌어요.
아, 이거 심청이도 눈뜨게 한다는.
심청이 아버지.
<laughs> 데이트용보다는 가족용인 거지.
너무 많은데.
우리가 힘을 내서 잘 살아보자 이런 거지. 바다 해자야 몸 신자인가요? 해신탕? <laughs>
빵 터지셨는데. 일단 맞다고 하겠습니다.
어?
그럼 왜 웃으신 거예요?
아니, 그런 뜻인 것 같아.
<laughs>
선생님 뜻도 모르고 지금.
좋은 재료만 구해오시면 되지. 뜻이 무엇이 중요하노?
뜻이 무엇이 중요하노?
해물을 이제 한 곳으로 모았다. 이래서 해신탕이에요.
무슨 신인데요, 그러면? 뭘 신이에요?
아, 함께 신?
아, 지금 문어들의 다리가 지금 하나하나 지금 낱낱이 약간 난도질되고 있습니다.
네. 아유, 굉장히 장단지 좋고요.
불띠 붉으면서 <laughs> 빨판을 보시면 굉장히 선명합니다.
대퇴부 좋고요. 아이고, 선명해요.
예, 뭔가 나팔 같은 길이의 수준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거든요.
아, 문어 가는 거예요?
아, 문어 한번 가야죠.
조개 먼저 가야 돼요.
왜요?
가리비 먼저 가세요.
이유가 뭐예요?
이 식감이
사장님, 문어 먼저 가리비 먼저 순서가 있어요?
지금 드시면 드시죠. 순서 없으면.
<laughs> 그만큼 사장님이 부드러움에 자신이 있다는 거?
것 같아서. 너무 크지 않았나요?
빨판이 암벽 등반하듯이 내 입천장에 딱! 딱!
클라이밍?
딱! 내 지금 막 울주군 산악협회에서 나왔다. 이 친구 안 내려오네. 거의 엄홍계 선생님이네. 올라가서 내려올 생각이 없네.
지금 제가 임플란트를 했거든요. 이건 그냥 내 생리라고 해도 될 정도로 그 정도로 부드럽네요.
아, 그러니까 유치 때처럼 하나 되는 느낌이다.
아, 진짜로.
어릴 때. 소금에 살짝 찍어서.
진짜 거품 다 빼고.
일단은 오리를 씹었는데 오리가 눈물을 흘려. 육즙이 빡 사이로
직접을 눈물로 표현하네.
피땀 눈물 마지막 숨 뭐
Don't cry.
이 육수가 입술이 약간 달라붙어요. 쩍쩍. 좋은 게 많이 들어서 약간 그렇지 않아요?
약간 섹시한데요?
전복 그냥 들고 먹을까요?
이렇게요?
아, 네, 선생님, 제가.
아니, 이거 이빨.
아, 그건 안 먹습니다, 선생님.
아, 이게 전복 이예요? 이빨?
예.
왔겠죠.
제주도 푸른 밤.
<laughs> 뭐 너무 멀리서 오는 것 같은데 거기 아닐 것 같은데.
그게 아닙니까?
아우, 진짜 국물 너무 맛있다. 헉! 내장까지 다 들어갔어. <laughs> 겁나 뜨거워.
괜찮아요.
거짓말. Nurse! Nurse!
뭐 하십니까?
아니, 제가 얼마나 부드러운지 보여드리려고요.
어떻게?
이만큼은 못 먹거든요.
이거 그냥 하나 다 먹는다고요? 굳이 그럴 필요 있습니까? <laughs> 아니, 부드러운데.
클리어.
이 물은 점점 탁해지는데 육수가 쫙 빠져서 상대적으로 맑은 물이 또 들어가주면
아니, 근데 사장님, 우리의 건강을 위하여.
위하여 한 입만 갑시다.
아, 싫어!
한 입만 갑시다.
이건 싫어! 두상이 되게 이쁘네요.
나 두상 이쁘다는 말 많이 들어요.
어디 가요, 도대체? 어데?
곧 확인할 수 있어요. 다 빠지고 나면. 금방 빠져. 조금만 기다리면 돼. 한 장 더 주세요.
열심히 산자, 보양하라. 나에게 주는 최고의 보상, 보양식이 바로 보양식의 끝판왕?
해신탕! 해신탕!
아, 저희가 해신탕을 경험했습니다. 게임 끝!